오늘은 단재강세 4479년 배달 4355년 양력 4월 4일 음력 3월 초나흘, 이 시간은 4월 첫째 주 월요일 새벽경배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한배검께서 주신 말씀은 참 임자는 한배검이시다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한배검을 모시고 원도를 하는 것, 우리는 흔히 하느님이신 한배검을 모시고 원도를 한다는 것이 마치 요술을 부리는 것처럼 그렇게 원도만 하면 쉽게 모든 일들이 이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원도를 하면 작은 힘을 들여도 쉽게 모든 일들을 이루어낼 수 있다고 생각하죠. 그러나 그것은 우리의 어리석음이지요. 우리가 한배검을 모시는 이유는 그것이 바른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집에 들어갈 때 그 집에 들어가는 문이 있습니다. 우리는 내 집에 들어갈 때는 문의 열쇠를 열고 문에 들어가고 집에 들어가고, 또 남의 집에 들어갈 때는 초인종을 누르거나 문을 두드리고 그 주인을 찾아서 문을 열어주기를 기다렸다가 문을 열어주면 들어가지요. 물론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내 집이든 남의 집이든 창문을 깨고 들어가는 경우도 있지요. 우리가 창문을 깨고 들어가는 것은 정상적인 방법이 아니죠. 항상 문으로 들어가지 않고 창문을 깨고 들어간다거나 아니면은 담을 넘어서 들어간다거나 그런 것은 정상적인 방법이 아니고, 만일 누군가의 집에 초대를 받아서 그 집에 찾아갔는데 문으로 들어가지 않고 창문을 깨고 들어간다거나 담을 넘어서 들어가면 엄청나게 무례한 것이죠. 그렇게 해서는 안 될 일이죠. 또 자기 집에 들어가면서도 문을 열고 들어가지 않고 창문을 깨고 들어간다거나 담을 넘어 들어가면 미친 사람이죠. 또 아무 집에나 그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지 않고 창문을 깨고 들어간다거나 담을 넘어 들어갈 수 있다고 들어가면 그 사람은 무단 침입이요 도적놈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한배검을 모시는 이유는 마치 집에 들어갈 때 문을 열고 들어간 것과 같습니다. 그것이 옳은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의 바른 길은 한배검을 모시고 한배검의 주관하심을 받아서 살아가는 것이 옳은 길이기 때문입니다. 옳은 길로 나아간다고 해서 힘이 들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힘이 듭니다. 그만한 정성이 들어가죠. 어떤 정성이 들어갑니까? 집에 들어갈 때 문을 열고 들어가려면 내 집에 들어갈 때 열쇠로 문을 열고 문을 여는 수고가 필요합니다. 물론 담을 넘어 들어간다거나 창문을 깨고 들어가는 것도 그만한 수고가 필요하죠. 그렇지만 담을 넘는다거나 창문을 깨고 들어가는 것은 옳은 길이 아니고 문을 열고 들어가는 것은 옳은 길이죠. 또 남의 집에 갈 때도 그 남의 집의 주인의 허락을 받고 문을 두드리거나 초인종을 눌러서 허락을 받고 들어가는 것, 그것이 옳은 길입니다. 우리가 한배검을 모신다고 하는 것은 그 옳은 길을 행하는 것이지 쉽고 편한 길을 선택하는 것이 아닙니다. 옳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하기 때문에 그 길로 나아가는 것이죠. 이번 주 말씀, 참임자는 한배검이시다 라는 말씀은 우리가 한배검을 모시는 것이 옳은 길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매사에 한배검을 모시고 하고자 해야 합니다. 마치 우리가 집에 들어갈 때 항상 문을 열고 들어가고 방에 들어갈 때도 문을 열고 들어가는 것처럼 매사에 한배검을 모시고 해야 하는 것이죠. 만일 우리가 한배검을 모시는 일이 옳은 것이라는 것을 알지 못한다면 그냥 한배검을 모시는 것이 내 삶을 쉽고 편하게 살기 위해서 잠깐 동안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도움만 잠깐 받기 위해서 한배검을 모신다고 한다면 우리는 항상 한배검을 모신다거나 매사의 일을 할 때마다 한배검을 모신다거나 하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아쉬울 때만 한배검을 모시겠죠. 그것은 마치 무엇과도 같습니까? 평소에는 늘 담을 넘어간다거나 창문을 깨고 들어가다가 도무지 창문을 깨고는 들어갈 수가 없고 또 담을 넘어서는 들어갈 수 없는 상황에 어쩔 수 없이 문을 열고 들어가려고 하는 것과 같지요. 그러면 그 사람은 정상적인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까? 아주 비정상적인 삶을 사는 것이죠. 우리가 한배검을 모시고 삶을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바른 길로 행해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항상 한배검을 모시고 매사의 일마다 한배검을 모시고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깨닫고 그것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은 항상 한배검을 모시고자 하며 매사에 한배검을 모시고 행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알지 못하고 그것을 믿지 않는 자는 한배검을 모시지 않고 무슨 일이든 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틈으로 들어가야 하나, 어디로 들어가야 하나를 맨날 찾지요. 항상 찾습니다. 항상 문을 생각하지 못합니다. 내가 문을 열고 들어간다는 생각조차 하지 못하고 항상 어디 구멍이 없나, 어디 깨고 들어갈 곳이 없나, 항상 그것을 연구하죠. 우리의 인생을 그렇게 사는 것은 그야말로 편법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편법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정법으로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착각하여서 한배검을 모시는 것을 편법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내가 평소에 삶을 살아가는데 무엇인가 별다른 방법, 무엇인가 편법을 써서 일을 행하려고 했을 때, 아, 그러면 한배검께 원도해야 되겠다. 한배검을 모셔야 되겠다. 아주 잘못된 생각입니다. 우리가 한배검을 모시고 일을 행해 나가는 것이 가장 바른 법입니다. 우리가 한배검을 모시지 않고 무엇인가 궁리하고 한배검을 모시지 않고 무엇인가 다른 길을 찾아 나가려고 하는 것, 그것이 편법이죠. 그래서 항상 한배검을 모시고 일을 행해 나가면 한배검께서는 당연한 이치를 말씀하시고 항상 도리를 말씀하십니다. 늘 도리를 지키고자 해야 되고 늘 착함을 지키고자 해야 합니다. 그것이 한배검을 모신 것의 결과입니다. 한배검을 모시는 길은 항상 대문을 열고 방문을 열고 들어가는 길입니다. 항상 자동차 같으면 차선을 지켜가는 것이고 신호를 지켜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미처 다 알지 못하고 미처 다 행하지 못하는 것을 한배검께서는 도와주시고 지켜주시고 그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한배검을 모시는 길이 쉽고 편한 길이 아니라 바른 길임을 알아야 되고 또 한배검을 모시는 것이 정성이 들어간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만한 정성이 들어가야 되죠. 그만한 정성을 들이고 한배검을 모시면 그만한 결과가 나옵니다. 단지 한배검을 모시고 행하는 것은 틀림이 없다는 것입니다. 한배검을 모시고 행하는 것은 항상 바르고 옳은 길로 나가기 때문에 그 길은 틀림이 없습니다. 단지 우리가 한배검을 모시고 삶을 살아갈 때 한배검께서 우리를 가르치시고자 하셨을 때 우리는 때로는 어려움을 통해서 배우기도 하고 때로는 쉽고 편한 길을 통해서 배우기도 하고 때로는 한배검께서 말씀으로 이치를 가르쳐 주셔서 배우기도 하지만 때로는 무엇인가 내가 일을 겪는다거나 어려움에 처해서 그 속에서 한배검께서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그 문제를 풀어나오고 그 결과로 나에게는 한배검께서 주신 지혜를 얻게 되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그 지혜를 가지고 그 다음에 내가 만나게 되는 더 크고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내가 한배검께서 나를 가르치시려고 어려움을 주시고 지혜를 주셨던 그것으로 내가 만나게 되는 어렵고 힘든 일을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열쇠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배검을 모시고 조금만 어려우면 원망하고 한탄합니다. 무조건 쉽고 편하게 해달라고 합니다. 한배검님, 왜 나를 힘들게 하십니까? 왜 나를 어렵게 하십니까? 한배검께서 어렵게 하실 때는 어렵게 하시는 이유가 있고 쉽고 편하게 하실 때는 쉽고 편하게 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한배검을 모시고 한배검의 가르침을 바르게 헤아릴 줄 알아야 되고 한배검께서 주관하심에 순종하여 따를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항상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참 임자는 한배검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배검을 모시고 행하여 나가는 길이 가장 바른 길이고 그 길이 가장 정통적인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한배검을 모셔야 모든 일이 바로잡혀 나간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공부를 하는 사람이든 사업을 하는 사람이든 내가 어떤 직장에 들어가서 직장 생활을 하며 일을 맡아서 하는 사람이든 농사를 짓든 물건을 만들든 매사에 작고 큰 모든 일에 있어서 항상 한배검을 모시고 행해야 합니다. 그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지요. 우리가 집에 들어갈 때 문을 열고 들어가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담을 넘어 들어갈 수도 있고 창문을 깨고 들어갈 수도 있는데 문을 열고 들어가는 것을 선택했다가 아니라 우리는 창문을 깨고 들어가서는 안 되고 담을 넘어서 들어가서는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문을 열고 들어가야 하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항상 참 임자이신 한배검을 모시고 한배검의 주관하심을 받들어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옳고 바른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 마음에 악함이 발생하고 내 기운이 탁해지고 내 몸이 박해진다거나 또는 내 삶에 있어서 무엇인가 어려움을 겪고 문제가 발생했다고 생각된다면 그 해결점을 찾아 들어갈 때 제일 먼저 한배검을 모시고 원도해야 되고 한배검께 정성 들여야 합니다. 그래야 그 바른 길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젖혀놓고 그것은 뒤로 미루고 무엇인가 다른 길을 찾는다고 하는 것은 마치 집에 들어갈 때 창문을 깨고 담을 넘어 들어가겠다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한배검께 원도해야 합니다. 한배검께 원도해야 바른 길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매사의 일마다 또 어려움을 만났을 때 내 마음대로, 내 기운 나가는 대로, 내 몸이 편한 대로 그냥 어떨 때는 당황하고 어떨 때는 두려워하고 어떨 때는 쉽고 편하게 내 마음대로 행하면서 그렇게 할 것이 아니라 일단은 지감조식 금척을 통해서 내 마음과 기운과 몸을 내려놓고 그 순간 한배검께 원도해야 합니다. 한배검께 원도하고 한배검의 주관하심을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한배검의 뜻을 구해 나가며 그 일을 진행시켜 나가야 합니다. 그것이 옳은 길입니다. 그 결과가 옳게 나오게 하려면, 그 결과가 좋은 결실을 얻도록 하려면 우리는 반드시 한배검을 모셔야 합니다. 농사 짓는 사람이 한배검을 모시면 한배검께서 그 농사가 풍년들게 해주실 것입니다. 물론 한배검께서 주관하실 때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어려움을 겪는 것은 또 다른 일을 준비시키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 어려움을 통해서 준비하고 그 다음 일을 만나게 되면 왜 그 어려움을 겪었는지 분명하고 뚜렷하게 알 수 있게 됩니다. 농사 짓는 사람에게 거름을 주게 하실 때 농사 짓는 사람이 거름을 만지면 냄새도 났고 별로 쉽고 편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땅에 거름을 주지 않으면 곡식이 또 과실이 제대로 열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벌레를 잡아야 되고 때로는 그 땅을 돌을 골라내고 잘 북돋아 주어야 합니다. 그 모든 일들을 한배검께서 시키실 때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시나, 나를 이렇게 어렵게 하시나 라고 생각하는 것은 알지 못하는 농부지요. 아는 농부는 맞습니다. 당연히 돌을 골라내야 되지요. 당연히 땅을 북돋아 주어야 되지요. 당연히 거름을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곡식이 자랍니다. 라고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한배검께서 시키신 일을 받들어서 제대로 깨우치지 못하고 오히려 원망하고 한탄하며 순종치 않는 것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한배검께 순종하면 내가 비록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배검께 순종하지 않으면 내가 아는 것의 한계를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잘못 알고 있을 때 엉뚱한 짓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매사에 어떤 일을 행한다 할지라도 참 임자이신 한배검을 모시고 한배검의 주관하심을 받아야 함을 우리가 잊지 말며 매 순간순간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때 항상 한배검을 모시고 그 바른 길을 찾아 나가야 하겠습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됩니까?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